자, 이제 400m 허들 남자 고등부 결승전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2레인 경기 모바일과학고등학교 주민우, 3레인입니다. 과천중앙고등학교 정지성, 4레인 대전체육고등학교 정운호, 5레인입니다. 대구체육고등학교 곽의찬. 자, 6레인에선 경북체육고등학교 김지현 선수가 뜁니다. 7레인 경주고등학교 손동희, 그리고 마지막 8레인 경남체육고등학교 김동훈 선수입니다.
자, 모두 허들이 10개가 놓여져 있어요. 간격이 35m의 간격으로 10개가 놓여져 있는데 허들의 높이는 대학부, 일반부와 똑같습니다. 91.4cm 허들 높이가 10개가 놓여져 있고요.
네.
마지막 10번째 허들을 넘고 피니시까지가 이제 40m 거리밖에 남지 않거든요. 자, 선수들이 400m를 달리는 것도 힘든데 10개 허들까지 뛰어넘어야 하는 근지구력이 더 필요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기록을 세우게 된다면 일반부 기록과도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400m 허들 결승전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허들을 누가 먼저 뛰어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곽의찬 선수가 빠릅니다. 5레인의 곽의찬.
아, 곽의찬 선수 페이스가 상당히 빠른데요.
네, 빠른 속도로 경쟁자를 좀 압도하면서 세 번째 허들까지 뛰어넘고 있습니다.
자, 저 페이스로 계속 이어진다면은 오늘 좋은 기록도 예상해 볼 수가 있죠.
지난해 곽의찬의 기록은 52초 43. 이제 곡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곽의찬. 자, 곽의찬이 이 페이스를 어디까지 끌고 가는지가 또 주목이 됩니다.
아, 2위하고 거리 차이가 상당히 많아요.
그렇습니다. 본인과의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곽의찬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허들의 개수는 단 2개입니다. 곽의찬.
자, 여기에서 스피드가 떨어지면 안 돼요.
자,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마지막 허들 뛰어넘고 있습니다.
자, 전력 질주해야 됩니다.
곽의찬입니다. 자, 곽의찬 결승선을 향해 달려갑니다. 대구체육고등학교의 곽의찬 들어옵니다. 자, 곽의찬 선수가 이번 대회 400m 허들 챔피언의 자리에 올랐고요. 자, 기록은 뭐 저희가 경기하면서 좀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안 나왔지만 뭐 그럼에도 첫 대회임을 감안하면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자, 초반 페이스 상당히 좋았거든요. 300m 달릴 때만 해도 저는 기록을 기대를 많이 했는데 조금 기록은 아쉬웠어요.
네. 자, 대구체육고등학교 곽의찬 선수 금메달, 경북체육고등학교 김지현 선수가 그 뒤를 이었고요. 경남체육고등학교 김동훈 선수가 세 번째로 포디움에 오르게 됩니다.
자, 경북체육고등학교 김지현 선수는 이렇게 이제 고등학교에 와서 처음으로 이제 은메달을 획득을 하고요. 그리고 경남체육고등학교 김동훈 선수도 동메달을 처음을 차지합니다.
네.
자, 첫 대회에서 메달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하죠.
자, 곽의찬 선수의 초반 페이스가 정말 매서웠는데요.
네. 그래서 마지막 100m의 이제 근지구력이, 이것은 연습량에 따라서 근지구력을 많이 향상이 되는 거거든요.
네.
자, 여기서부터 조금씩 이제 무뎌지기 시작했어요. 네, 초반 페이스가 너무 빠르니까 후반에 좀 지치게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네.
자, 이걸 이겨내야 됩니다. 자, 발걸음이 상당히 무뎌졌어요. 눈으로 봐도 느낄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초반 페이스가 빨라서 오버페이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초반 페이스, 빠른 페이스를 끝까지 이어줬을 때, 이때 이제 신기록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대구체육고등학교의 곽의찬, 올 시즌 지난해 본인이 세웠던 기록을 넘어서서 이 고등부 부별 기록인 51초 64를 넘어서는 모습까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시즌 첫 전국대회에서 또 금메달을 따낸 곽의찬 선수입니다. 본인은 경기 후에 또 특히나 초반 페이스가 좋았기 때문에 못내 아쉬움이 느껴집니다.
네.